반갑습니다. 드디어 NETFLIX 오리지널 예능 흑백요리사 시즌 투 이제 최종화가 십삼 화였죠? 이제 공개가 되면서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진짜 이 흑백요리사 시즌 원도 그랬지만 이번 시즌 투도 진행되는 동안에 모든 화제와 이슈를 다 가져가면서 정말 백상예술대상 대상에 빛나는 컨텐츠답게 시즌 투도 엄청난 화제성과 함께 인기를 얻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 최종화를 봤고요. 스포는 당연히 있습니다. 흑백요리사 <laughs> 후기를 하는데 스포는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 나는 최종화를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보지 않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승전만 앞두고 나서 이미 최강록 셰프가 결승전 한 자리를 차지하고, 그리고 무한 요리 지옥을 통해서 최종 두 명 요리 괴물과 후덕죽 셰프의 대결에서 끝이 났죠. 그래서 어제 최종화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 최강록 셰프와 맞붙을 그 한 자리, 그 한 명은 요리 괴물이 이제 결승에 올라가게 되면서 최종 결승은 최강록과 요리 괴물 이 둘이 맞붙게 됐다. 그래서 후덕죽 셰프님은 탑 쓰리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후덕죽 셰프님은 큰 어른이 이런 서바이벌에 나왔을 때 우리가 흔히 이제 생각하는 그런 어떤 모습이 아니라 굉장히 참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력까지 뽐내시고 굉장히 트렌디한 요리까지 선보이시면서 비록 결승에 올라가진 못했지만 이 요리업계, 요식업계의 큰 어른으로서의 포스와 attitude, 실력까지 다 보여주시면서 결국 탑쓰리로 마무리를 하셨다. 무한요리 지옥에서 가장 돋보였던 분을 한번 뽑으라면 저는 후덕죽 셰프. 존경받을 만한 그런 어른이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결승전 최강록과 요리괴물이 맞붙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둘이 결승에서 이제 붙었는데 결승의 주제는 나를 위한 요리. 지금까지 셰프들이 모두 심사위원 혹은 손님들을 위한 음식들만을 해왔다면 최종 결승에서는 나를 위한 요리를 해라. 굉장히 좀 철학적인 그런 주제를 이제 던져준 거죠. 그래서 최강록 셰프는 깨두부를 넣은 국물 요리를 이제 준비를 했고, 요리괴물, 이제 본명이 공개가 됐습니다. 요리괴물 이하성 셰프는 순댓국을 만들었어요. 근데 아, 요리괴물이 굉장히 요리괴물인 게 순댓국이었는데 저는 약간 함박 스테이크 느낌이더라고. 순댓국인데 자기만의 어떤 기술들을 가지고 굉장히 창의적인, 예, 그런 순댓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순댓국은 국물에 순대 때려넣고 내장 있고 밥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거를 생각했을 텐데, 순댓국의 재료들을 하나하나 자기의 어떤 스킬을 활용을 해서 다 독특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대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김밥 모양으로 이렇게 막 썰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스테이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딱 올리고, 그 밑에 내장 깔고 그리고 국물을 따로 준비해서 이렇게 부어 먹게. 아, 그래가지고 굉장히 창의적이었어요. 맛이 궁금할 정도로 굉장히 창의력 있게 만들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새우젓도 그냥 넣은 게 아니라 그것도 막 자기만의 어떤 스킬을 넣어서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로 재해석을 한 거지. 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역시 다 맛있다고 했고 거기서 순댓국 맛이 난다고 했고 평가도 되게 좋았고 결국 이제 이 스토리잖아요. 나를 위한 요리, 이거 왜 만들었냐. 거기서 우리 요리괴물님이 이하성 셰프는 어렸을 때 아버님을 따라서 목욕탕을 갔다가 항상 그 코스가 이제 순댓국을 먹고 마무리하는 거였다. 너무 가기 싫었는데. 그리고 젊은 나이에 이제 해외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순댓국이 항상 생각이 나서 한국에 오면 항상 이 순댓국을 먹었다. 그래서 나를 위한 순댓국 한번 만들어 봤다. 요렇게 만들어 본 거죠. 스토리도 좋았고 나를 위한 요리라는 거에 딱 맞는 어떤 음식이기도 했고 음식 자체도 굉장히 창의성이 있었고 그래서 역시 결승다운 그런 음식이었다. 그리고 이 최강록 셰프는 깨두부를 넣은 국물 요리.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겠지만 조림하겠지, 조림하겠지 이렇게 했는데 이제 국물 요리를 이제 준비를 해서 깨두부를 처음에 굉장히 공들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국물을 굉장히 공들여 만들고 내가 좋아하는 식재료들을 다 준비해서 그냥 때려 넣은 국물 요리를 이렇게 다 대접에 만들어서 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소주, 빨간 뚜껑 소주 한 병 딱. 그리고 나서 이건 왜 나를 위한 요리냐 물어봤을 때 거기서 이제 최강록 셰프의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싹 이제 풀어놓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승인데? <laughs> 아, 이게 왜냐면 보여. 그냥 여러분들 편집한 그 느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리괴물 느낌하고 최강록 때 그 편집의 어떤 분위기가 완전 달랐어요. 그 느낌이 뭐냐면 이 제작진 스튜디오 슬램은 숨길 생각이 없어. 누가 우승자인지를 애초에 숨길 생각을 안 했어. 그냥 내가 보기엔 그래. 저는 그걸 느꼈어요. 그렇게 했어요. 굳이 더 하지도 않았고 요리괴물의 어떤 그쪽의 뭐 이야기라든지 음식에 대한 거를 더 하지도 않았어. 왜냐면 거길 더 해줘야 뭔가 이 마지막까지 쫄깃해지니까. 근데 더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뭔가 최강록 셰프 쪽을 덜어낼 이유도 없고 누가 봐도 이거 숨길 생각이 없어. 근데 굉장히 저는 영리했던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그게 오히려 굉장히 더 울림이 있었고 숨길 이유도 없고 그리고 어차피 바로 바로 발표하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숨길 이유도 없는 거지 사실. 근데 그냥 이 둘의 어떤 분위기나 느낌을 딱 봤을 때 먼저 요리괴물의 어떤 그 평가나 음식 먹고 이런 거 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최강록 셰프가 얘기하는 걸 딱 보고 그때 이제 참가했던 요리사들도 구경을 왔잖아요. 그 요리사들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뭐 리액션이나 반응, 평가 이런 걸 볼 필요도 없이 어 이건 최강록이 우승인데? <laughs> 다 느꼈지 솔직히. 그냥 썰 풀고 딱 돌아갈 때 이미 끝났어. 이거는 누가 봐도 최강록이 우승했어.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당연히 두 음식이 다 맛있었겠지만 뭔가 최강록 씨가 하는 말이 되게 꾸밈 없이 뭔가 만들어내는 거 없이 담백하게 자기 얘기를 이제 담담하게 해내는데 진짜 본인의 이야기라고 느껴졌고, 거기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그것이 거기 있는 심사위원 혹은 그걸 지켜보고 있었던 요리사분들의 어떤 마음을 대변하는 가슴까지 울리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그 더 나아가서 어찌 보면 그 보는 시청자분들도 한 번, 한 번씩 좀 겪어봤을 만한 그런 공감대까지 딱 불러일으키면서 굉장히 울림이 있는 그런 이야기였다. 그게 또 누구는 다른 포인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들 뭐 이런 거 한 번씩 이제 겪어봤을 거 아니에요. 꼭 요리가 아니더라도 자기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면 뭐 이런 시기들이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담담하게 이제 전해주는데 굉장히 울림이 있었고, 저는 최강록 씨를 예전에 마셰코에도 한창 이제 화제가 그때 최강록 씨가 됐어가지고 그때도 뭐 유튜브 영상을 좀 보고 이랬었거든요. 저도 물론 이제 뭐 캐스터니까 말을 하는 직업을 하고 있지만 최강록 씨가 사람을 좀 집중하게 만들어요. 말하는 화법이. 말을 잘하지는 못하는데 말을 잘해요. 조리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술술 말을 내는 스타일은 아니야. 나오는 스타일은 아닌데 사람을 좀 집중하게 만드는 화법이 있어요. 되게 빠져들게 만들어. 실제로 이번 흑백요리사 중간중간 막 인터뷰하는 거 보면 앞뒤 어순을 바꾼다든지 중요한 얘기를 뒤로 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을 좀 집중하게 만드는 그게 있어요. 화법이 있어. 그 화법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하니까 어 이거는 솔직히 좀 치트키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소주까지 딱 나오고 하니까 굉장히 흡입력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당연히 이하성 셰프님도 자기의 어떤 고민을 담은, 그리고 자기의 어떤 이야기를 담은 어떤 순댓국 요리를 만드셨겠지만, 아, 최강록 셰프의 어떤 그 이야기나 음식은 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다. 그리고 나, 나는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결승전에서 같이 먹는 거. 나를 위한 요리니까 본인도 먹으라고 이제 같이 뭐, 뭐, 뭐 이렇게 심사위원 두 분하고 같이 식탁에 앉아서 셋이 같이 먹는 것도 너무 좋았고, 물론 요리사 두 분, 이하성 셰프랑 최강록 셰프는 많이 먹지 못했어요. 뭐 긴장하셨을 테니까. 근데 그 그림도 이제 너무 좋았고, 어쨌든 결승이다 보니까 중간중간 이하성 셰프 때도 그렇고 최강록 셰프 때도 그렇고 뭔가 결승전에 올라온 두 셰프를 긴장을 좀 풀어주려고 심사위원들이 좀 냉철한 그런 이야기보다는 부드럽게 분위기를 좀 이끄는 그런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연쇄 살인마 뭐 이런 <laughs> 얘기도 그렇고 <laughs> 그리고 막 쪼고 긴장감 있게 계속 편집을 넣고 막 누굴까 누굴까 막 이렇게 닥달하지도 않고 시청자들 막 괴롭히지도 않고 담백하게 딱 끝내는 연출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최강록이 재도전하기 잘했다. 요걸로 이제 딱 마무리하는 게 굉장히 이 흑백요리사 서사에 딱 마무리되는 그런 그림도 너무 좋았고, 이제 마지막에 엔딩에서 다른 요리사들도 인터뷰 한 번씩 하면서 뭔가 이 최강록 셰프의 마지막 이 요리와 그 엔딩과 뭔가 이 스토리라인이 쫙 이어지는 그 그림, 그러면서 재도전에서 너무 좋았다. 그거 멘트까지 딱 마무리. 아, 이게 굉장히, 아씨, 편집 잘하네 <laughs> 진짜. 아, 스튜디오 슬램 잘한다니까. 보통 결승하면 어떻게 되겠어? 막 누굴까요? 누굴까? 결승 누굴까? 누굴까? 막 이게 아니라 그냥 대놓고 얘가 우승할 것 같다라는 걸 딱 보여주고 나서 거기에 걸맞는 마무리. 그리고 요리 이 결승에서 우승한 최강록의 멘트와 이 자기 이야기와 그리고 이 우승자의 요리에 걸맞는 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이 요리사들의 어떤 자기들의 이야기들을 쫙쫙 이제 해, 해, 하잖아요. 마지막에 한 명씩 이렇게 나오면서 그 마무리가 되면서 이게 뭔가 단순히 서바이벌이라기보다는 서바이벌이지만 우승자가 정해졌지만 뭔가 여기 참여한 요리사분들 더 나아가서 이 요리에 진심으로 이제 임하시는 그 분들에 대한 리스펙을 딱 담은 이 마무리가 아 굉장히 좋았다. 이 스토리라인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 최강록의 요리, 최강록의 고백, 자기 이야기를 풀어놓는 거, 그리고 우승자 결정, 그리고 그 요리와 어떤 이 우승자에 걸맞는 엔딩, 그리고 최강록다운 마지막 재도전하기 잘했다. 담백하게 끝. 이게 너무 기가 막힌 마무리. 그리고 뭐 너무 최강록 얘기만 해서 좀 그런데 이하성 셰프 이제 이름이 공개가 됐으니까 요리괴물님도 마지막에 이제 웃으면서 박수치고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는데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요리괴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내, 내 느낌이야. 이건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는 이하성 셰프를 잘 모르니까. 이 서바이벌을 쭉 이제 돌이켜보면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되게 혹독하게 좀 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좀 채찍질하는 그런 스타일? 그게 아마 뭐 해외에서 이제 혼자 호련단신으로 이제 요리사 생활을 이제 하면서 그런 어떤 것들이 이제 몸에 배었을 수도 있고 그런 환경들이 본인을 그렇게 이제 만들었을지도 모르죠. 그런 것들이 좀 보인 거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인터뷰나 이런 데서 좀 거칠게 말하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좀 욕도 먹고 비호감 이미지도 있고, 물론 저는 뭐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만, 근데 어쨌든 이건 예능이고 서바이벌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제 엔딩을 보면서 든 생각은 우승자가 물론 정해지고 그게 궁금하긴 했지만 뭔가 한 가지 일에 이렇게 몰두를 해서 이렇게 하는 요리사라는 직업이 참 대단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갑자기 그냥 어제 불현듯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모든 게 그렇다는 건 아닌데 제가 현대미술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본 적이 있어요. 그냥 뭐 하나 갖다 놨는데 몇백억 막 이런 거 있잖아. 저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이었고, 아 저게 무슨 과하다 좀 이런 생각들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바뀐 게 언제였냐면, 침착맨 채널에 현대미술 그 큐레이터 분이 나오셔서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우연히 내가 그걸 봤어.
라이브로 하는 거를. 근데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이 현대미술이라는 게 단순히 그 작품 딱 하나만 보면 뭐야 저게, 저게 무슨 몇백억이야 몇십억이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 스토리를 들으니까 뭔가 가치 있어 보이는 거야. 아, 이게 단순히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여기에 있는 어떤 스토리, 그 안에서의 서사가 좀 부여가 됐을 때 그 의미가 부여가 되면, 그리고 그 의미에 동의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그 스토리텔링이 또 억지로 하려고 하면 잘 안 돼. 보니까 느낌이 안 나. 아, 물론 내가 그렇다고 해서 그걸 동의했다는 건 아니고 약간 생각을 그래도 좀 내가 넓혀졌다는 거지. 현대미술에 대한 생각을 되게 좁게 보고 있다가 뭐 그럴 수 있겠네라고 이제 난 받아들인 거지. 그 가치를 이제 인정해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고 그 사람들이 그 가격을 부여했다면 뭐 그것이 나의 동의와 상관없이 그럼 그렇게 되는 거구나라고 난 이해를 했다는 거지. 예를 들면 코인도 안 믿는 사람은 죽어도 안 믿잖아. 비트코인 일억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사면 되는데 왜 일억이 됐겠어? 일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이제 일억이 된 거잖아. 뭐 그런 거가 비슷한 느낌인 거지. 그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치는 올라가는 거니까. 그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예를 들면 엔에프티? 그건 망했잖아요. 그건 아무도 동의 안 하니까. 뭐 그런 거지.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결승을 보면서 이 순댓국을 만약에 이하승 셰프의 그냥 순댓국을 먹어, 먹고 최강록 셰프의 깨두부를 넣은 국물 요리를 그냥 먹었다면 좀 맛이, 맛있다 뭐 이 정도로 갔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에 의미가 <laughs> 부여가 됐잖아요. 특히나 최강록 셰프는 이 깨두부를 넣은 국물 요리를 가지고 거기에 이제 스토리를 한번 쫙 푼 거잖아. 자기 이야기를 불어 넣은 거잖아. 거기에 이제 소주 한 병까지 딱 놓인 거고. 그럼 더 맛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어. 저럼 더 맛있겠다. 저런 이야기를 듣고 저 요리를 먹으면 너무 맛있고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때 불현듯 어 현대미술에서도 내가 이 감정을 느꼈는데 라는 게 느껴졌어. 예를 들면 여러분들 우리 내가 먹은 최고의 라면이 뭐냐면 군대에서 이제 불침번 나갔다가 와서 자기 전에 먹는, 몰래 샤워장에서 뜨거운 물 부어서 먹는 그 라면. <laughs> 그 진짜 맛있거든요. 아직도 그 맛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 근데 그 맛이 다르겠냐고. 똑같을 거 아니야. 근데 뭔가 그때 분위기, 그때 내 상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걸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걸 거 아니야. 사실 그냥 화학적인 어떤 그 느낌만 보면 동의를 하겠지만 나라는 사람이 달라진 거잖아. 나라는 사람의 어떤 지금 상황이 달라졌잖아. 요리라는 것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설명을 해주면 나의 상황이 달라지면 이 요리가 더 맛있게 느껴질 수 있겠다. 왜냐하면 이거 인간이 평가하는 거니까. 인간은 항상 달라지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술을 좋아하진 않지만 어떨 때 여러분들 소주가 달다, 어떨 땐 쓰다 이런 말 하잖아. 그거는 소주는 동일하지만 내 상황이 이제 바뀐 거니까 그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요리는 이 스토리라인 혹은 뭐 누가 만들었느냐, 어떤 상황에서 내가 먹느냐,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난 이걸 딱 느꼈어 그냥.
그렇다고 해서 뭐 최강록 셰프가 맛이 없었는데 스토리텔링이 좋아서 이겼다 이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이 흑백요리사 시즌투를 쭉 돌아봤을 때 돌이켜보면 그랬다는 거지. 그래서 요리를 잘하는 것도 이제 물론 중요하지만 부가적인 요소도 되게 중요하구나. 그것이 모든 것이 합쳐졌을 때 이 음식의 맛이 평가되는구나를 이 흑백요리사 보면서 좀 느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흑백요리사 투는 제 기준 거의 뭐 완벽에 가까웠다. 전혀 잡음이 없었고요. 이 프로그램 내에서는 올라가는 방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전혀 잡음도 없었고 깔끔했고 결말까지도 완벽했고 편집 방향, 편집의 어떤 퀄리티, 여기 나온 셰프들의 어떤 모습들, 리스펙까지 완벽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잘 만든 예능이고, 더불어서 이제 시즌 쓰리도 나오겠죠? 나와야겠지? 어떻게 안 나와? 이렇게 인기가 많은데. 나올 것 같은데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 제가 뭐 장난삼아 얘기했던 것처럼 뭐 흑백요리사 아시아 피지컬 백처럼 아니면 뭐 흑백요리사 글로벌 시리즈로 갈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뭐 글로벌 대결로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포맷이 유지되고 이 스태프분들의 노하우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유일한 흠 두 가지 정도를 이제 말씀드리면 운명의 수레바퀴, 두 번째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됐었던 그 장면이 편집 실수로 나간 거는 어쨌든 요거는 앞으로 조심해야겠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 달이 행복했고요. 진짜 저는 특히나 이, 이게 나오는 날이 화요일이잖아요. 화요일에 이제 고정 스케줄이 있어요. 그래서 흑백요리사를 언제 봐야 되냐면 고정 스케줄하고 집에 오면은 한 열한 시 반 정도 돼요. 그럼 이제 밥 먹고 저녁을 안 먹으니까 저녁 먹고 한 열두 시에서 한 시부터 시작하거든요. 결승이야 이제 십삼 화 하나였지만 막 앞에 세 개 공개되고 네 개 공개되고 막 이랬잖아. 그럼 뭐 새벽 한 세네 시까지 본단 말이야. 새벽에 이걸 보는 게 너무 힘들었어. 너무 다 <laughs> 배고프고 먹고 싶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 정도로 재밌게 봤고요. 최고의 새벽을 힘들게 했던 요리가 무엇이냐 라고 하나를 꼽는다면 그래도 박포갈비. <laughs> 박포갈비는 못 참았다. 새벽에 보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일 궁금한 요리는 선재 스님의 요리들. 사찰 음식으로 명장까지 올라가신 분의 요리이기 때문에 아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후덕죽 셰프님의 당근 짜장면, 그것도 너무 궁금하고, 궁금한 것들은 뭐 너무 많죠. 그리고 어, 이번 시즌이 그래도 좀 좋은 게 이게 후속 그 있어. 뭔지 알아? NETFLIX 약간 서브 컨텐츠 같은 프로그램들이 생겼어요. 예를 들면 안성재 셰프님이 찾아가잖아. 최근에 뭐 선재 스님도 찾아가시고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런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김풍 형님이 에이에스 가시잖아요. 공식으로. NETFLIX 공식으로. 요런 게 있어서 뭔가 비하인드도 빨리빨리 들을 수 있고 우리가 미처 이 공식 프로그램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도 들을 수 있어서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즌 원 때는 없지 않았어요? 시즌 원 때는 당연히 안성재 셰프는 따로 없었고 풍영도 뭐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아져서 너무 좋았다. 여기서 뭔가 못다한 이야기들을 거기서 또 풀어내곤 하니까. 가장 그래도 저는 이 서바이벌, 이 흑백요리사 투 서바이벌에 가장 칭찬하고 싶은 점은 뭐냐면, 이제 완전히 자리 잡은 건데 서바이벌 백 명이 나오잖아요. 탈락하신 분들이 아, 저 사람 못해서 탈락했다라는 느낌이 안 들게끔 분위기를 잘 만들었어요. 시즌 원도 그랬지만 저는 이게 되게 크다고 봅니다. 떨어지시는 분들에 대한 존중과 리스펙이 있어요. 이 흑백요리사는. 이건 다른 서바이벌은 좀 찾을 수 없는 요소거든요. 이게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담이 없어요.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그리고 참가하시는 분들도 되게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편한 마음, 물론 뭐 부담스럽겠지. 본인들이 이기고 싶고 더 올라가고 싶겠지만 상대적으로 떨어지더라도 그거에 대한 여파가 뭐 비판이라든지 왜 이렇게 요리 못하 막 이렇게 비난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 저는 이게 되게 이 흑백요리사가 잘 만든 서바이벌이라는 거에 반증이지 않나. 그러니까 사실 뭐 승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는 거지. 누가 우승하고 누가 떨어지고 이게 전부는 아니었다. 과정이 어쨌든 굉장히 재밌었다라는 거죠. 다음 시즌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